2025년 9월 24일 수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1 유튜브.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정권을 찬탈한 리짜이밍, 악이 절정에 이르면 스스로 붕괴한다. 쇼트 1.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현대인의 필수품 컴퓨터를 쓸 때 인터넷은 내리고 작업하세요. 인터넷 열려 있으면 각종 세내용 가짜 뉴스 기사 제목을 원하지 않아도 보게 되고 전두엽이 손상됩니다. 쇼트 2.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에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불타는 네팔. 네팔 친중 정권이 무너질 때 가장 먼저 불탄 곳이 언론사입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중국 공산당과 연계되어 있는 모든 나라의 언론사는 중국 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말세지말의 짐승의 입입니다. 대표적 적그리스도의 나라 중국. 말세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공산 진영을 마귀의 세력으로 규정하고 날마다 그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쇼트 3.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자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네네인쇄 유튜브. 참 고마운 우리의 고든창 We will free President 윤이라는 선포 가운데 특검법은 위헌이라고 윤 대통령 측이 제기한 헌법소원이 헌재 정식 심판으로 회부되었습니다. 심각하게 기울어진 재판부가 기각할 것이 마땅했지만 워낙 폭정에 시달린 재판부가 이걸 들고 나왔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참 기대가 됩니다. 쇼트사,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지금이라도 헌법재판부가 정신을 차리고 증거가 하나도 없는 내란에 대해서 특검은 위헌이다, 월권이다 판결을 내려주면 내란 특검 자체가 무너지고 윤석열 대통령 사건 관련 수사 절차도 정당성이 사라질 텐데 제발 헌재 원칙에 입각한 판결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쇼트 7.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우들법이든 니들법이든 사법부 장악, 밥그릇 뺏긴 재판부들이 화가 난 상태라서 무리한 수사에 대한 영장주의 원칙에 위배된 무력화, 또 특검의 보충성 위반에 대해서 위헌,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정치 성향을 떠나서 만신창이 되도록 두들겨 맞은 사법부가 어떻게 용납하겠습니까? 특검법 효력 상실. 아싸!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